조선 역사상 가장 비운의 왕, 단종. 그런데 정말 죽었을까요? 1455년 불과 17세의 어린 나이에 숙부 세조에게 왕위를 빼앗긴 단종. 강원도 영월 청령포로 유배됩니다. 세조는 조카가 다시 권력을 잡을까 두려웠죠. 2년 뒤인 1457년 단종에게 사약이 내려집니다. 모든 역사 기록은 이렇게 말합니다. 단종은 사약을 받고 죽었다고. 그런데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자살했다고 하는 말, 누군가 와서 목을 졸라 살해했다는 말, 여러 설이 있는데 어느 날 한 승려가 나타나 나는 조선의 왕이었다라는 말을 남겼다는 거예요. 일부 학자들은 주장합니다. 이 승려가 바로 단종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왕족을 죽이는 건 엄청난 부담이죠. 차라리 살려서 승려로 만들었다면? 단종의 시신조차 제대로 수습되지 못했다는 기록. 이것도 의심스럽습니다. 단종은 정말 사약으로 생을 마감했을까요? 아니면 승려가 되어 역사 속으로 조용히 사라진 걸까요? 진실은 영원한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